우리가 겸손하고 낮아지지 않으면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 관원과 우리가 앞에서 본 소경, 그 다음에 니고데모와 사마리아 여인이 이제 대조를 이루면서 구원을 얻는 믿음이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을 얻기 위하여 하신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그대로 제자들에게도 전수가 되는 거예요. 전, 전수가. 그래서 구원을 시킬 때, 그리고 구원의 메시지를 전할 때 이렇게 하고 이거 이것 가운데서 따라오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구원의 백성으로 만들어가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 이 요한복음만 우리가 살펴보고 지금 이제 마가, 마태복음을 보고 있지만 성경은 특히 복음서는 더 깊숙하게 그렇게 되어 있지만 기적과 이적의 책이 아니라 구원을 어떻게 받느냐는 것에 대해서 가장 깊숙하게 쏘는 거예요. 왜냐? 믿지 않는 자들이 이 책을 보면서 나도 예수님처럼 어, 예수님 믿었던 사람들처럼 기적을 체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받았던 구원을 나도 받고 싶다라고 하는 것으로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인생은요 다 똑같아요. 포도주가 떨어져야 예수님 찾는, 찾잖아요. 가나 혼인잔치에도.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렇게 하나님이 낮추실 때에 여러분이 그때서야 비로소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근데 이 청년처럼 이렇게 좀 특별하게 예수님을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 차, 특별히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요구가 뭐냐면 해보라는 거예요. 너 어디 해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네가 날 찾아왔다고 나에 대해서, 나에 대하여 올바른 느낌, 그러니까 네가 나, 나를 보면서 영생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찾아와서 너 스스로 그거를 어, 증명하고 싶다면 네가 정말 그럴 수 있는 사람인지를 한번 찾아보라, 찾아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다 팔아서 다 따라한다고 해서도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진짜로 이거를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예요? 프란시스 수도회, 도미니칸 수도회, 예수회, 어거스틴 수도회. 이런 데서는 다 어떻게 했어요? 진짜 따라했단 말이에요. 진짜 다 팔고 자기는 수도원에 수도사로 들어가면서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그 프란시스, 성 프란체스코는 다 아시죠? 그렇죠? 그 사람이 그 사람은 세례를 누구한테 받았는지 아세요? 그 사람은 자기가 자기를 세례했어요. 그러니까 다 팔고 어? 다 가난해서 안 해주고 그 분수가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 분수대에 자기 몸을 집어던지면서 자기한테 세례를 줬다 그러더라고요. 뭐 그랬대요. 그, 그런 아주 뭐 유명한 분이라는 거죠. 근데 너무 웃긴 게 뭐냐면 성 프란체스코가 그렇게 해서 재산을 팔고 수도원 생활을 합니다. 이렇게 소문을 나니까 사람들이 그 수도원에 기부를 엄청 하네. 그러니까 수도원 생활은 원래 청빈하고 그렇게 살려고 그랬는데 돈이 도이, 도, 도리어 오히려 많이 쌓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 어, 내가 노력해서 힘을 내서 하는 게 구원이 아니다. 이렇게 이게 설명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소경이 실로암 못가 못에 가서 딱 씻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주의 말씀 가운데 거기에 가야 구원이 있는 것이지 우리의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 요 짧은 본문이지만 이 굉장히 심오한 그리고 또 중요한 내용들을 이렇게 여기 본문에서도 담고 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열렬한 마음의 마음으로 찾아온다고 해서 그 열렬한 마음이 그 사람을 구원시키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그 열렬한 마음을 가라앉히고, 응? 예, 내가 지금 뭐가 부족한지, 그리고 내가 지금 뭐가 없는 건지, 어, 아까 우리가 답을 적었잖아요. 음, 자기 부인이 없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못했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여러분 기독교만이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어떤 사람이 봐도 야, 너 정도면 괜찮지 않아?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부자 청년은. 그러나 가장 구원에 먼 사람일 수도 있는 거죠. 아까 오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 천국 갔을 거야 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천국을 가게 하고 못 가게 하는 건 사람들의 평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양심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우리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는 믿음의 삶이 있느냐, 이것에 대한 우리 신앙과 믿음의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가 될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기도합시다.